제4기 태국 단기 선교의 마지막 주자인 만큼 출발 하루 전날까지 선교를 준비하고 또 준비한 C팀이 2월 17일 드디어 태국으로 파송되었습니다. 일주일이 넘게 사역을 하셔서 힘드실 법한데도 우리를 반갑게 맞이해 주신 사모님. 사역을 하러 이동하는 버스에서도 쉬지 않고 미얀마용 사영리를 만들고 부스도 미리미리 준비해갔습니다. 그런데 앞선 AB팀과는 다르게 C팀이 사역을 하러 가는 길마다 거대한 황금 불상과 사원이 있습니다. 영적 도전이 만만치 않음을 느끼고 버스에서부터 강하게 대적기도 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도착하는 학교마다 용신상, 불상, 큰 사원이 있고 승려까지 돌아다닙니다. 학교의 아이들도 하얀 승복을 입고 있는데요. 알고 보니 이날은 승복을 입고 불교 교육을 받는 날이었습니다. 그런데 화려한 금불상과는 다르게 아이들의 의복이 다 낡아해져 있습니다. 찢어지고 구멍난 옷을 입고 위축돼 있는 아이들. 우상숭배의 현실을 직시하며 애타는 마음으로 공연을 시작했습니다. 공연을 마친 선교팀에게는 더 늦기 전에 빨리 복음을 심자 라는 생각만이 가득합니다. 태어날 때부터 우상에 노출되어 자란 아이들에게 열정을 다해 사영리를 전하고 기도해 주다 보니 어느새 눈물이 흐릅니다. 우상 숭배와 싸우며 부스 사역까지 멋지게 해낸 선교팀. 그런데 다음 선교지는 부스를 할 장소조차 없는 완전 깡 시골의 학교였습니다. 천막도 대형 선풍기도 넓은 실내 공간도 하나 없는 학교. 하지만 무조건 해보자 라는 사모님의 외침에 도전받아 땡볕에서라도 부스 사역을 시작했습니다. 그마저도 장소가 부족하니 복도 구석의 교실에서도 사역했습니다. 창가에서, 바닥에서 한 시간 내내 서서도 사역을 했습니다. 공연과 사역일을 끝낸 후라 많이 지쳤지만 끝까지 웃는 얼굴을 잊지 않으며 하나님의 사랑을 흘려보냈습니다.
모든 사역을 마치고 지친 몸을 이끌며 C팀은 하나 되어 긴 터널을 만들었습니다. 그 사이를 걸어가는 아이들이 반복해서 우리의 인사를 듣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바로 프라예수 송라쿤, 예수님이 너를 사랑해 라는 인사였습니다. 가난이 숙명인 줄 아는 아이들, 우상과 황제를 숭배하며 낮은 자존감이 가득한 아이들이 태어나 처음으로 주인공이 됐었을 순간, 아이들을 향해 너는 소중해, 존재 자체가 소중해, 너는 사랑받기 위해 태어났어, 너도 역전될 수 있어 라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어리지만 문득 외로울 때, 사는 게 너무 힘들 때 아이들의 귀에 예수님의 마음이 쟁쟁 울리기를 바랐습니다. 예수님은 100% 나를 사랑하십니다. 절대로 사랑하십니다. 내 약함과 악함을 아시기에 사랑하십니다. 그 위대한 사랑을 받았기에 우리는 앞으로도 약한 사람을 찾아가서, 악한 사람을 찾아가서 끝없이 복음을 전할 것입니다. 복음을 위해 하늘의 은사를 구하고 나를 선택하신 하나님의 믿음을 주장할 것입니다. 사랑의 섬김 공동체 여러분, 복음을 방해하려 밀려오는 세속의 물결을 이기기 위해서 우리 모두 하늘의 단비를 구해야 할 줄 믿습니다. 나를 복음의 통로로 쓰실 것을 의심하지 않을 때 나를 통해 한 영혼이 구원받을 줄 믿습니다. 영혼구원의 사명으로 단기 선교팀을 위해 중보해 주신 모든 성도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단기 선교 C팀 또한 못다한 이야기를 가득 안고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한 영혼을